결과가 어떠냐면 보통은 99%가 실패합니다. 사실은 이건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두 번째 1%는 성공을 합니다. 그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근데 보통 이제 실패를 하는 이유가 뭐 노력이 부족해서 뭐 라기보다는 이 실패한 이유를 저는 책에 담아놨다고 생각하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렘군입니다. 자본 없이 컨텐츠로 돈 버는 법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죠. 특히 이제 자기개발 컨텐츠로 돈 벌려고 하는 분들에게 도움되는 이야기들 조금 들려드릴까 합니다. 보통 20, 30대 분들이 이제 컨텐츠에 관심이 많죠. 근데 그분들은 선택지가 정말 많거든요. 세계 여행하면서 유튜브 할 수 있죠. 뭐 춤추는 영상 찍을 수 있죠. 뭐 게임 유튜브 할 수 있죠. 먹방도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죠. 제 유튜브의 구독자분들은 30대 분들도 있긴 하지만 40대, 50대 뭐 그 이상도 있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컨텐츠로 뭐 하는 것보다 재테크 좋아하시죠. 특히 이제 부동산투자 좋아하시고요. 그리고 스스로 역량을 만들고 싶어 하시죠. 그 역량으로 돈을 벌고 싶어 하고요. 근데 이분들 중에서 자기 변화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 자신의 변화에 대해서. 사실 그 변화를 통해서 야, 나도 한번 해볼까? 야, 해보니까 되네? 이런 걸 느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이 자기 개발 영역에 관심이 많아요. 책도 많이 보고 이 자기 개발 영역을 다른 분들에게 뭔가 도움 줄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 수 없을까? 그리고 그런 좋은 일을 하면서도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오늘은 이분들에게 뭔가 좀 도움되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작년에죠, 출간했던 이 아웃풋 법칙 책에다가 관련된 내용들을 잘 담아놨습니다. 근데 이제 막상 이게 내 이야기가 되면 사실 이게 잘 와닿지 않고 그냥 남의 이야기처럼 들리거든요. 정말 진심으로 야, 내가 자기개발 관련 컨텐츠를 뭐 만들어 볼까? 생각을 먼저 하겠죠. 그럼 그 다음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죠. 야, 시작을 뭘로 해보지? 블로그를 해볼까? 나도 그러면 유튜브를 한번 해볼까? 뭐 이런 생각들도 해요. 근데 야, 둘 다 어려운데 <laughs> 어떡하지? 하다가 좀 쉬워 보이는 블로그를 시작해보자. 이렇게 되죠. 그냥 글이라도 간단하게 한번 써보자. 근데 야, 이걸 해봤더니 아무도 안 봐줘. 성장이 안 돼, 채널 자체가. 그럼 어떻게 되느냐? 야, 안 되겠다. 채널 성장은 블로그가 빠르대. 그 말을 듣고 또 컨텐츠를 만듭니다. 영상 컨텐츠를 말이죠. 뭐 책 리뷰도 하고요. 좋은 영상을 또 뭐 요약하기도 하고요. 자신의 경험담을 담기도 한 영상을 만듭니다. 그게 뭐 재미가 없으니까 사람들이 잘 안 봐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잘 안 돼요. 그러다가 아예 손을 놓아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한참 시간 지나가지고 또 심기일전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뭔가 도전을 해보고 싶은데 그 옛날에 실패했던 게 자꾸 기억이 나죠. 그리고 그때 들어갔던 시간들, 기회비용 이런 것들이 막 생각나기 때문에 하는 게 어려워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것을 극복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꼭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머리도 좋고 또 실행력이 또 있다 보니까 다시 이번에는 제대로 된 기획을 해보자. 그래서 자, 이번에는 처음부터 블로그를 안 하고 유튜브를 시작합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는데 일단 먼저 잘된 유튜브 채널을 벤치마킹 하려고 합니다. 채널 찾아보면 있거든요. 유사한 채널들. 이런 채널들을 벤치마킹 하면 되겠다. 그리고 또 보면 이런 컨텐츠를 안 만들고 유튜브에서 인터뷰 위주로 하는 채널들도 있거든요. 야, 이 인터뷰를 하면 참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저자들 섭외해가지고 성공한 분들 초대해서 이야기를 들려주면 되지 않을까? 내가 계속 뭔가 컨텐츠를 고민해서 안 만들어도 되니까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니야, 그래도 이 나만의 이야기, 내 이야기를 철저하게 들려주자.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고민합니다. 이 첫 번째 거는 뭐냐면 어떤 좋은 영상, 좋은 이야기, 이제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컨텐츠로 만드는 거죠. 이게 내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단 이 카테고리를 가지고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고민을 하다가 기획을 하고 나면 이제 두 가지 분류로 나뉘죠. 이것들을 행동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으로 말이죠. 보통 뭐 한 2%, 3%에 되는 분들이 실행을 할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중요한 건 2%의 분들이 실행을 했는데 결과가 어떠냐면 보통은 99%가 실패합니다. 사실은 이건 실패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두 번째 1%는 성공을 합니다. 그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아요. 근데 보통 이제 실패를 하는 이유가 뭐 노력이 부족해서 뭐 라기보다는 저는 이게 실패한 이유를 저는 책에 담아놨다고 생각하는데 요 내용을 제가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게 왜 실패할까요? 실패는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 실패 무조건 합니다. 99%. 왜 그러냐면 자기 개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는 그 이유가 뭘까? 목적이 뭘까? 잘 생각해보면 이 컨텐츠를 잘 만들어 가지고 조회수도 터지고 구독자도 늘어나고 그로 인해서 또 수익도 벌고 또 그로 인해서 유명해지고 또 그로 인해서 유명해지면 또 책도 쓰고 또 누가 나를 또 뭐 강연을 불러주면 뭐 강연도 하고 그러면서 또 돈도 벌고 역시 사람들에게 도움되는 걸 했더니 이게 이렇게 잘 되는구나. 이걸 꿈꾼단 말이에요. 꿈꾸는데 보통 이제 그 시작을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 이제 보통 SNS를 뭐 할까, 채널을 뭐 할까, 그 다음에 SNS 채널 잘 되는 사람들 벤치마킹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를 해 나가는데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알맹이가 이게 없기 때문에 지속이 어렵고요. 그 다음 넥스트를 계속 이어가기가 어려워요. 올바른 프로세스는 뭐냐면요, 성공으로 가는 프로세스예요. 이거는 뭐냐면 제일 먼저 나를 변화시켜야 돼요. 누구를? 나를. 나를 먼저 변화를 제대로 시킨 사람만이 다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죠. 그게 자기개발 컨텐츠잖아요. 근데 보통 내가 아직 완벽하게 변하지 않았는데 자꾸 다른 사람을 바꾸려고 하니까 이게 주객전도가 되는 거죠. 나를 변화했다는 말은 크게 두 가지는 있어야 돼요. 정말 어떤 행동들이 있어야 돼요. 그게 아니면 실적이라도 있어야 돼요. 진짜 누가 봐도 야, 어떻게 저 사람 저렇게까지 했을까에 대한 행동들. 그게 아니라면 대단한 실적이 있어야 됩니다. 이 실적이 있는 사람이 나의 성공보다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은 마음, 이 정도면 됐어, 나 좀 천천히 가자, 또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 그런 마음으로 그 위에다가 자기 개발 컨텐츠를 올려야 되거든요. 여기 이제 나만의 색깔을 이제 한 스푼을 넣으면 되는 거죠. 근데 보통은 이 가운데 있는 거를 건너뛰고 3번으로 바로 가려고 하니까 이게 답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검증해 볼 수 있어요. 뭐냐면 찰리 멍거가 하는 방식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게 있잖아요. 그 원하는 거를 무조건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자기개발 컨텐츠를 성공할까가 아니라 실패할까, 이거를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자기개발 실패할까? 보통 이제 변화의 실적이 행동과 결과거든요. 야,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일들을 다 하세요? 그 업적을 어떻게 이뤄내신 거예요? 시간 관리 어떻게 하시죠? 와, 사람 관리는요? 멘탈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그 끊임없는 질문들을 받아야 하거든요. 그 질문들에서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그 이야기인데, 성과가 없이 이거를 내가 의도적으로 만들어내 가지고 사람들에게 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공의 실체가 없다는 거거든요. 성공의 실체도 없고 행동도 없는 상태에서 뭔가 메시지를 주려고 하니까 이게 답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을까? 근데 물론 컨텐츠만으로 잘 되는 사람도 있지 않나요? 라고 반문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성공을 안 하면 자기개발 컨텐츠 만들면 안 되나요? 라고 반문할 수 있죠. 맞아요. 실체가 없는데 컨텐츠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적어볼까요? 자, 역사 컨텐츠, 과학 컨텐츠, 뭐 경제, 금융, 뭐 있어요. 근데 이것들이 자기개발인가요? 아니죠. 이 세상사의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뭐 먹방, 그쵸? 뭐 게임, 뭐 여행, 이거는 뭐예요? 이 자기개발인가요? 아니죠. 이 다 뭐 경험에 대한 이야기고요. 전부 이게 다 최소 재미가 있거나 그게 아니면 지식이나 정보가 있어요. 오리지널 자기개발이 아니라 컨텐츠만으로 승부를 걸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체가 없는 게 아니에요. 이 컨텐츠가 실체예요. 이 역사는 역사 자체가 컨텐츠예요. 실체예요. 과학도 과학이 있고 경제도 경제가 있는데 변화에 대한 이 자기 개발은 실체가 없어요. 변화라는 말 자체가 이게 두리뭉실하잖아요. 그럼 이런 건 어때요? 북 리뷰 채널 있잖아요. 이거 자기개발 채널 아닌가요? 뭐 그럴 수 있잖아요. 북 리뷰 채널은 실체가 뭐죠? 책이죠. 책 안의 실체가 뭐죠? 이 저자의 이야기죠. 저자의 생각이죠. 이 저자가 어떤 사람이죠? 실체가 없는 사람인가요? 뭔가 자기만의 뾰족한 인사이트와 실적, 수많은 행동들, 실패 흔적들, 성공의 흔적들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냥 풀어서 설명해 준 거잖아요. 실체가 없는 게 아니죠. 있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안 되지 않아요. 또 요즘에 뜨는 채널들 많아요. 뭐 터닝 포인트, 뭐 하와이 대저택, 유튜브 채널 이름이거든요. 이거 보면 영상들이 있어요. 하나치 조회수도 잘 나오고 괜찮아요. 근데 대부분 등장하는 인물들이 그 외국의 어떤 성공한 사람들, 그분들이 인터뷰했던 내용을 이거를 좀 정리해 준 내용이 많아요. 실체가 뭐냐라고 보면 실체가 있죠. 이 사람들이 실체죠, 결국은. 이게 이제 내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나는 실체가 없죠. 아무 실적도 없고 행동도 없지만 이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은 누굴까? 되게 유명한 사람이 아니겠죠. 아무도 몰라요. 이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 누군지는. 다만 사람들은 이 실체를 보고 영상을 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진짜 컨텐츠로 승부를 걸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인들이 하는 걸 보면 내 이야기 하고 싶어. 내가 읽은 책 그거 조금 요약하고 싶어. 내가 봤던 영상에서 조금 감명받았던 거 이야기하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게 컨텐츠로서 의미가 없고 실체가 없다는 거거든요. 제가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아시겠어요? 자기개발은 변화가 핵심인데 변화만 강조해서는 컨텐츠로 잘 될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는 내가 왜 자기개발 컨텐츠를 만들고 싶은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자기개발 컨텐츠를 만들어서 내가 성공하고 싶은 건지, 그게 아니라 진짜 나의 변화가 너무 커서 이 변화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얘기하고 그들을 진짜 변화시키고 싶은 게 맞는지, 그러니까 내 성공은 어느 정도 됐기 때문에 좀 천천히 가고 다른 사람들 변화시키고 싶은 게 맞는지 말이죠. 두 번째는 뭐냐면 내가 만약에 진짜 성공에 고프다고 표현해 볼까요? 그렇다고 하면 자기개발 컨텐츠를 만들지 말고요. 수많은 행동과 그 안에서의 작은 실패들, 경험들, 그리고 실적을, 그게 뭐 좋든 싫든 실적을 만들어내는 것들이 좀 필요합니다. 그 실적은 저는 이제 제 책에서 뭐 이런 이야기를 했죠. MCBI다. 사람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것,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는 이 비즈니스 영역에서 나온다. 여기서 실적을 만들어내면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죠. 그리고 뭐 워렌 버핏처럼 훌륭한 투자자, 뭐 자본가 이런 사람들이 되어도 괜찮죠. 그게 아니라고 하면 앞에서 봤던 것처럼 자기개발 컨텐츠, 자기개발 뺀 순수 컨텐츠로 승부를 걸어야 된다. 이 승부를 걸어서 이 행동, 수많은 행동과 어느 정도의 실적을 만들어내야 된다. 앞에 컨텐츠 만들 때 자기개발이라는 단어를 빼버려라. 마치 내가 유재석한테 이기겠다는 마음으로 덤벼들어라. 어떻게 하면 조회수가 잘 나올 수 있을까? 사람들이 즐거워할까? 구독을 할까? 그 생각만 하면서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조언을 하면 내가 보통 어떤 행동을 움직일 때 롤모델을 생각하면서 나도 저걸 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되고 싶은 모습이 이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 멋져 보니까 나도 그게 그냥 되고 싶은 거거든요. 그게 내가 진짜 원하는 모습이 사실 아닐 수 있어요. 자, 이랬을 때 이 사람의 껍데기를 너무 따라 하려고 하지 않아야 돼요. 왜냐하면 자기 롤모델이 예를 들어서 뭐 투자자인데 이 사람 유튜브를 합니다. 그 사람을 똑같이 유튜브 하면 잘 될까요? 안 되겠죠. 자기 롤모델이 사업가인데 유튜브를 해요. 그걸 따라하면 될까요? 자기 롤모델이 작가예요. 이 사람이 매일매일 인터뷰 채널을 해요. 그걸 따라하면 될까요? 안 되죠. 왜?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은 실체가 있는데 나는 실체가 없어요. 근데 그 사람이 뭐 유튜브나 뭐 이런 걸 하나 한다고 해서 얘를 따라해서는 안 되죠. 당연히. 이거를 따라해야지. 얘를 따라할 게 아니라. 우리가 누구나 따라하고 시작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지속하고 성공하는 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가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그 주제가 대한 그 코어가 약하기 때문에 얘를 계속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초반에 뭐 한두 개는 만들어 볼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오늘 영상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자기개발로 돈 벌기 꿈꾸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자기개발에서 중요한 건 뭐다? 실체가 먼저 있어야 한다. 그 실체는 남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수많은 행동과 그게 비록 실패라고 하더라도 정말 사람들이 공감받을 수 있는 어떤 행동에 따른 그 실적이다. 그게 있어야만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 그래야지만 내가 정말 다른 사람들과 다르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계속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이 자기 개발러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렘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